시간은 오 분이에요. 그래서 핵심만 집어서 얘기를 할 겁니다. 너무 지루하지 않게 제가 해드릴 테니까 지루하면 그만하라고 아, 박수 치십시오. 네, 그런데 아마 계속 덜하고 할 것 같아요. 제, 저 얘기는 예, 들어도 조금, 조금 재밌는 얘기를 많이 할 겁니다. 네, 제가 이렇게 여러분을 보고 이 얘기를 해야 되지만 해설사 저 경북에서 이렇게 서서 이 얘기하다가 엄청난 대형 사고가 저 끝 하늘나라로 가셨어요. 그래서 해설사를 절대 못 쓰게 합니다. 예, 너무 한번 위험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보고 싶다고 생각하신 분들은 이따 운림산방에 내리시거나 각 그 도착할 때 내려서 겁나게 많이 봐불고 지금은 앉아서 할게요. 네, 목소리만 들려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자, 점심 맛있게 드셨죠? 네, 거기 해미온이라는 데가 아주 그 주인이 멋쟁이시고 반찬이 맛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식사를 하셨으니까 아마 먼 길 오시라고 수고도 많고 피곤할 거예요. 그래서 운림산방의 첫 코스를 잡았어요. 진도의 가장 대표적인 아름다운 운림산방입니다. 어, 거기 가는 시간은 약 소요 시간이 여기에서 한 십여 분 장 걸릴 겁니다. 그리 멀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는 동안에 제가 간략하게 진도군을 소개를 올리고, 어, 운림산방 제가 설명드릴게요. 자, 진도군은 현재 인구가 과거에 칠십 년대 인구는 십삼만 명에 가까웠으나 현재는 삼만 사천이 안 된답니다. 또 우리나라에서 세 번째로 큰 섬이죠. 일 제주, 이 거제, 삼 진도 이렇습니다. 말 그대로 보배로운 섬, 예술의 고장. 예, 보배 진짜 써서 저, 예, 진도라는 명칭이 있지요. 근데 서울에서 진도까지 올라오면 옛날에는 섬이었으니까 끝이 없어요. 그래서 가도 가도 끝도 가도 없다. 짐도 날질다 해서 진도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보배로운 섬, 예술의 고장. 그래서 진도 사람들은 입만 벌리면 소리가 나오고 발가락에다 붓만 껴도 그림이 짤짤 흐른다. 진돗개가 빗지락 몽댕이만 물고 다녀도 자필이 흐를 정도로 진도는 예술의 고장이다. 진돗개가 똥을 싸면 그것이 낙관이다 할 만큼 예술의 고장입니다. 네, 그래서 그러는 이유는 섬으로 다 유배를 갔지만 진도는 특히 문인아들의 유배를 많이 왔어요. 그래서 예술의 고장이라는 것이었죠. 그래서 문인아들이 유배를 많이 왔기 때문에 진도는 시서화창이 분포되어 있는 고장이랍니다. 그래서 진도는 또 그 땅이 기름이 져서 옥토, 옥죽골, 골래라고 해서 시집을 가면 골래야 골래야 할 만큼, 자, 예전에 일 년 농사를 지면 삼 년을 먹었으나 현재는 간척사업을 한 이후로는 일 년 농사를 지면 십 년을 먹을 만큼 풍부한 식량이 나온 게 바로 진도랍니다.
그래서 천이백칠십 년도에 삼별초군이 자급자족이 된데 강화도에서 진도로 왔어요. 그래서 운림산방 역사관에 가면 제가 설명을 드릴 테일 거예요. 그래서 진도는 어, 또 삼보배로 나눠졌어요. 여러분들이 아까 식사하고 그 대파를 물어봤죠? 여기는 따뜻해요. 겨울에 눈이 와도 햇빛이 한두 시간만 쬐면 금방 녹아버립니다. 그래서 진도는 사계절 푸르름을 볼 수 있는 게 진도다. 자, 진도 대파는 겨울에도 자랍니다 하죠. 그래서 지금 이 대파가 엄청 많은데 겨울에 저 운여계가 땅이 얼면은 진도는 얼지가 않기 때문에 출하를 합니다. 그래서 진도는 땅이 그 옥토라서 하얀 대부분이 굉장히 달고 매웠고, 예, 국물에다 썰어 넣었을 때 다 둥둥 뜹니다. 얼지 않기 때문에. 채소가 얼어버리면 다 가라앉죠. 그래서 진도는 얼지 않기 때문에 위에 뜹니다. 그래서 진도 대파를 알아주고요. 자, 삼보 삼락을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삼보. 첫째 천연근염 제오십삼 호의 진돗개. 자, 진돗개는 도둑이나 사냥이나 잘하지만 주인에 대한 충성심이 가장 강하다는 것. 한 번 주인이면 평생 주인이다. 주인을 섬기기 때문에 예전에 대전으로 팔려갔던 진돗개가 일곱 달 만에 걸어서 돌아왔죠. 그래서 하얀 마음 백구 만화 영화도 나왔어요. 최근에 신화를 일으켰던 개도 또 많습니다. 그렇지만 아, 말을 쬐깐만 할란게 여기까지 끊고요. 그 다음 불로장생 진도 구기자. 진도 구기자가 지금 한참 수확을 지금 하고 있네요. 예, 씨가 작고 살이 많아서 한 줌에 손에 졌을 때 끈기가 있어서 자, 위장관을 치유하겠네 눈 시력을 보호한답니다. 그래서 열매죠. 자, 뭐 청량의 구기자가 유명하다고 합니다만 진도는 땅이 기름이 졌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불로장생 구기자 제가 전설을 말씀을 드려야 하는데 예, 여기까지만 저도 할랍니다. 말을 조금 말하기 위해서. 저 오늘은 여기 진도 읍장이에요. 사실입니다. 제가 전설까지 말하려면 너무 길어버려요. 여기 지금도 읍장입니다. 자, 하얀 좀 펼쳐졌죠. 자, 진도 읍장이었고요. 그 다음 진도곽. 진도곽은 돌석자 써서 석곽이에요. 석곽. 자, 물살이 센. 여러분이 지나온 데는 진도대교는 십이 노트죠. 육지 승용차 속도로 삼, 사십 킬로미터를 능하고요. 저쪽 저도에서도 독고도라는, 어, 섬이 있는데 물살이 거기도 구 노트, 십 노트. 여러분 그 세월호도 맹골수로 아시죠? 그런 데가 십 노트를 이룹니다. 엄청 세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적적 없는 것은 진도밖에 없어요. 뉴스 보시면 여수 완도 황토 뿌리는 거 보셨을 겁니다. 진도는 절대로 적적 오지 않는 이유, 물살이 세기 때문에. 예, 그렇게 해서 세 가지 제가 삼보를 설명을 드렸고요. 삼락은 아, 조금 전에 제가 설명했듯이 시스화창 진도 홍주가 있습니다. 자, 진도 홍주는 한약재 뿌리 이름이 지초예요. 지초. 지초인데, 아, 증류수로 곡류의 차이로 내린 거죠. 그래서 찹쌀 칠십 퍼센트에 맵쌀 삼십 퍼센트 들어간, 어, 찹쌀 홍주가 게장 아주 향이 진하고 들어갈 때 부드럽다는 거죠. 그래서 진도 홍주가 있고요.
자, 진도홍주는 삼, 세 번 취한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맛에 한 번 취하고 빛깔에 한 번 취한다. 향에 한 번 또 취하고, 그래서 당신을 만나기 위해서 천년을 기다렸다는 진도홍주가 있답니다. 자, 그 나머지 각각 등등 엄청 많으나, 아, 제가 간략하게 소개만, 또 너무 쬐깐했다고 뭐라 하지 마세요. <laughs> 말하지 마라 해서 안 합니다. <laughs> 자, 여기까지만 진도군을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고, 또 진도는 읍 하나에 육 개 면이 있어 총 일곱 개 면이죠. 저돈면까지 일곱 개 면으로 구성이 됐답니다. 저는 저도라겠지 젖도란 말 안 했어요. 뻥 내리면 사람들이 젖도라겠어요 그럽니다. 그래서 아니고요, 저도예요.